일로 와봐, 일로 와봐. 투타봐, 투타봐. 일로 와봐. 나한테 와봐. 나이스! 또롱 또롱 또롱. 야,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잘 내려. 아, 몇 개야? 하나 컷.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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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안 따요, 뭐야? 아니, 미친. 아, 제발. 야, 오졌다리. 아, 작작아 좀 얘들아. 야, 찬이야, 찬이야, 창고가 형 좀 살려줘. 몇 명 있는 거야? 저. 미뛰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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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이스. 찬이야, 찬이야. 야, 밑으로 갈까? 일로 가보자. 그 마일리지 한 모르겠어. 그 시세 보고 사 시세 보고. 아, 맞다. 님들 여기 여러분들 문 있는 거 아세요, 여러분들? 저 이거 몰랐거든요. 많은 분들 모르시는데 여기 문 있어요, 문. 맞다, 이거 버그 이거 되냐? 야, 버그 언제 막아, 영자 형. 버그 언제 막아? 아, 쉴드구나. 여기 사다리 있어요, 여기 이렇게 사다리 있어요. 간 다음에 네, 이렇게 계단 있습니다. 이렇게. 뭐야, 이런 데도 있어? 야, 맵이 되게 신기하다네 진짜. 뭐지? 아직 맵을 다 못 외웠어요. 일단 위로 가서 자기장 가깝게 갑시다. 자, 자기장 갈게요 이제 슬슬. Holy shit, the fuck! 야, 씨! 야, 각이다, 우승 각? 와, 저 사람 템 개좋다. 야, 강화보샷이야, 강화보샷. 와, 저 먹으면 개꿀인데. 근데 목따기 우승이라 못 먹는다. 아, 씨, 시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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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댕. 아! 차마 욕할 수 없다, 달선. 야, 폭탄 먹어야지. 폭탄 안 먹냐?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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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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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빨리, 폭탄, 빨리, 폭탄, 빨리. 아, 어떡하지?
아, 오케이. 아니, 진짜, 아니, 이걸 어떻게 피해, 미친놈인가. 아, 둘이 싸워. 아, 둘이 싸워. 나, 아, 둘이 싸워. 나 빼고. 아, 둘이 싸워. 둘이. 나한테. 아, 둘이 싸워. 아니, 둘이 싸워. 아, 진짜, 야, 형님. 아, 진짜, 형, 진짜, 형, 진짜. 아, 이거 아니, 아, 진짜. 네, go. Let's go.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형 따라, 형 따라, 일로와. 따라, 따라, 따라. 아이고, 와이번이 반갑습니다. 어서 반갑습니다. 일단 목다. 아, 그러지 마라, 얘들아. 그러지, 인간이 그러지 마라, 얘들아. 그러지 마라, 얘들아. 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야, 죽여, 죽여. 야, 달보가 죽여. 야, 기동아 죽여, 기동아 죽여, 죽여. 나이스, 오케이. 오씨. 아, 짜, 한명 컷, 한명 컷. 자, 목따기 우승 조심해야 돼, 이거. 조심해야 돼. 와, 너 패션이 뭐야, 동맹? 아, 동맹? 아, 동맹할까, 얘들아? 얘들아, 동맹해 봐라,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동맹해 말아요. 동맹 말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투타봐, 투타봐. 일로 와봐. 나한테 와봐. 나이스! 야, 야. 야, 기동아! 넌 뭐야? 땄어! 야, 진짜, 나 목따기 개오졌다, 방금. 와, 씨. Unbelievable fantastic. 아니? 기동아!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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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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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형님, 진짜 부탁. 아, 쟤 죽여, 쟤 죽여, 쟤 죽여, 쟤 죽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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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강종했어, 뭐야, 강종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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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형님, 형님, very good입니다, 형님, very good입니다, 형님. 형님, 너, 어우, 저구나.
아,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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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텐트로 오십시오, 형님. 형님! 형님, 어디 가시죠, 형님? 형님, 무시 형님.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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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주십시오, 제. 손에 들고 있는 거 보여요? 요거 좀.
아.
네네, 이거 좀, 이거 좀. 네, 형님? 아, 형님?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없어, 알겠어요. 아.
자, 일단 못 가자. 일단 가자. 아씨. 아, 쟤 내 방송 자주 봤어. 얘 얘네 못 죽여. 얘 내 방송 자주. 아, 아니구나. 얘 내가 자주 봤어. 보통이 아니야. 보통이 아니야, 보통이. 갑시다. 달선 귀엽다고요? 아, 저도 알고 있어요. 나 자기장. 자기야, 자? 자기장? 아무나.
놀란 얼굴이군요. 놀란 얼굴이군요.
아! 1+1! 아, 그 상자 2개. 맛있죠? 아, 따뜻한데? 형님, 자, 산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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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형. 아, 나이스! 아, 나이스! 귀염이. 오케이. 좋습니다, 형님. <laughs> 아, 웃겨. 아! 자, 유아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달선입니다. 오늘은 바로 생존모드 목따기를 우승하기 신맵 여러분들. 신맵 목따기 우승 바로 가볼게요. 개꿀잼 각이야. 가자. 자, 집중해야 돼. 밑에 있죠? 밑에 있죠? 밑에 있죠? 형 따라와, 형구나, 형 따라와. 나 뭐야, 나 뭐야. 자, 2명 컷. 제발, 제발, 제발! 자, 목따기 설계 오죠. 야, 죽여, 죽여, 죽여. 아, 미치겠네. 야, 몇 명이 오는 거야? 아, 몇 명이. 야, 일단, 이리로 가자, 이리로 가자. 아, 피 그래. 아, 그 성문상자 쿠폰에서 빨간 밥이요? <laughs> 제일 안 좋은 자, 일단 여기로 나갑시다, 여러분들. 여기로 가볼게요. 야, 너, 얘 귀엽냐? 개 귀엽네? 얘는 기가 섰고, 얘 기가 앉았어. 아침, 점심. 네, 뜻 이해하면 안 됩니다. 네. 아, 이거 잠깐만, 편집자님, 이거 편집했어요. 너무 수위가 높아. 어? 야, 일단 저기 있어. 야, 저, 뭐야, 씨. 야, 이런 보여, 여러분들 보여요? 보여요, 여러분들? 아, 보여요, 여러분들? 보이죠, 저기 보이죠? 점프해봐, 점프, 점프해봐, 점프. 보이죠? 야, 어그로, 야, 내가 티치할게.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티치할게, 티치할게. 야, 간다, 간다. 오케이.
시작해볼까?
야, 아, 저 사람 어깨 죽여, 얘들아. 어깨 죽여. 야, 일단, 일로. 일단 와, 일단 와, 일단 와, 일단 와. 자, 저 죽이고 싶은데, 마지막에. 친구, 근데 버닝 뭐예요? 버닝 뭐예요? 왜,
아, 개꿀.
야, 이제 가진 거 아무것도 없어. 푸이님! 푸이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뭐, 푸이님 형은 푸3이에요? 푸2, 푸3, 푸4. 야, 누웠다, 누웠다. 야, 가봐, 이거. 야, 가봐, 가봐. 야, 이거 가봐, 가봐. 아, 노노, 북다. 노노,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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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시작해볼까?
승리 가져갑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세로시분들 반갑습니다. 새로운 반갑습니다.